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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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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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앵두야, 여기 있어, 츄, 츄르. 거기 없어. 야, 코에 묻었다. 쭈꾸 이모, 츄르 아이 잘 먹고 있어요. 자, 앵두야, 앵두야, 자. 야, 거기 핥지 말고 이거 먹어. 응. 자, 일어. 자. 옳지, 옳지. 옳지, 잘 먹는다. 옳지, 잘 먹는다. 야, 야, 야! 이런 이 새끼들이 의리 없이. 야, 니네들 앵두 먹게. 그만. 어, 어, 앵두 먹어. 어디 손을 올려. 야, 이, 이, 이 새끼들. <laughs> 아, 내가 지금 카메라 이거 찍고 있어갖고. 쪼꼬야, 응? 얘들이 이렇다. 와, 손장난이 아주 고수야, 고수. 자, 알았어, 알았어.